틀었습니다.
음. 항마촉지라는 게 뭐냐면은, 이거 원래 내릴 강인데, 이제 항으로 읽어요. 항복하다 할 때는, 항복할 때는 항으로 읽어. 우리 내려, 내려가다 할 때는 강으로 읽는데. 그래서 우리 승강기 할 때 강자잖아. 내려갈 강. 항마촉진. 마귀를 항복시켜서, 그러면 항복할 때 어떻게 해? 땅에 엎드리잖아. 그러면 닿을 촉, 지. 땅에 엎드려서 하는 걸 항마촉지라 그래. 마는 누굴까? 마귀 사탄이 누구야? 내 개체심이야. 에고야, 에고. 내 자아야. 이 사탄 마귀는 다 내 에고야, 에고. 나의 자아야, 자아. 마귀, 마구니라면 불교에서 써.
마구리.
어. 마귀야, 그게.
왕건.
어. 그러니까 이게 제의 싹이란 말이야, 이게. 이게 죽음 사망이죠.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걸 항마촉지인이라고 하는데 이게 항마촉지인이 아니야. 이게 불교에서 비로자나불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갖다가 항마촉지인이라고 이제 하고 있어요. 이게. 근데 이게 항마촉지가 아니에요. 뭐냐면은 요거는 뭐냐면은 개체를 멸한다는 말은 뭐냐면은 이 개체심이 다 뭘로 바뀌어? 전체심으로 항복해서 전체심으로 바뀌어요. 바뀜, 바꿈. 응? 이 바뀌는 걸 갖다 항마촉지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탄과 마귀가 아예 없어지는 거지. 이게 다 전체심으로 바뀌어. 이게 항마촉지 인이라, 그래갖고 요거를 갖다가 인이라는 표현을 해요. 뭐, 뭐냐면은 수인. 부처님의 손가락의 모습을 이걸 항마촉지인이라고 했던 거야. 이게 비, 비로자나불이 이렇게 돼, 이런 걸 갖다 항마촉지인이라고 했어. 근데 항마촉지인은 이 개념이 아니지. 이건 뭐냐면은 하나마저도, 빛마저도, 내가 진리마저도, 이것마저도 내려놨다는 거거든. 초월했다는 거거든. 이 초월을 뜻해요, 원래. 이건 뭐냐면은 비로자나불, 부, 이 불국사에 있는 비로자나불하고 비로자나불, 불국사. 다른 저런, 이게 보면은, 자, 불, 인터넷 한번 네이버 쳐봐, 쳐봐요. 비로자나불 딱 쳐보면은, 부, 불국사에 있는, 경주 불국사에 있는 비로자나불은 방석이 없어. 다른 부처님들이라든가 어? 보살들은 다 부처라든가 연꽃 위에 올려져 있는데 비로자나불은, 경주 불국사에 있는 비로자나불은 이 단상 위에 아무 방석이나 연꽃문이나 이게 없이 그냥 앉아 있어. 이게 왜, 왜 그러냐? 이렇게 하고 있어, 지금. 그리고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럼 뭐냐면은 내가 이미 이제 공이 되었네, 빛이 되었네, 진리가 되었네, 부처가 되었네, 이렇게 했을 거야. 내가 법이 되었네, 이렇게 했는데 이것마저도 뭐 한다? 내려놓으니까, 초월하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이 되었더라 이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내가 방석에 앉을 수 있어 없어? 없는. 연꽃에 앉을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불국사에서는 그게 없는데 다른 절에서는 이 의미를 모르니까 다 방석에 앉혀놓고 이렇게 꾸며놨더라 이 말이야. 왜? 지금은 가장 큰 죄인이 된 거야 이게. 가장 큰 죄인. 가장 큰 죄인. 그러니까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지옥 갈 수밖에 없지. 가장 큰 죄인이 됐으니까. 그럼 지옥에 가서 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비로자나불에서 내려와가지고 어디로 들어가? 불국사로, 아니 극락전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이게 극락전에 계신 분이 뭐야? 이게 뭐예요? 지옥이란 말이야, 지옥. 아미타불이. 그래서 아미타불의 수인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 뭐냐면은 자, 이 연꽃을 들고 있는 그 수인이야, 이게. 연꽃은 그때 뭐냐면 생명을 뜻해, 생명. 자, 생명을 너에게 주노라 할 때 아버지가 네한테 생명을 줄 때 아들이 무릎 꿇고 받고 있는 모습을 이거를 그대로 부처님의 수인이 이거야. 이걸 알아야 돼, 이걸. 내가 부처, 그러니까 불국사의 그 수인을 보니까 부, 생명을 이렇게 들고 주는 모습이야. 어, 깜짝 놀랐어. 자, 이 극락전에서 지옥 해탈을 하게 되면은 그래, 이 생명이라는 열매를 선물로 주, 주려고 하는 마음이야. 이게 수인의 그 뜻이 있더라고. 다 이제 부처님, 그 불교에서 말하는 수인하고 틀려요. 나, 내가 그걸 이제 한번 찾아보면서 깜짝 놀란 게 이 생명을 너에게 주노라. 그래서 이 극락전 해탈하고 나면은 생명을 준다 이 말이야. 생명을 얻는데 생명. 그 앞에 석등이 하나 더 있어. 석등이 하나 더 있다고.
경주 불국사에도 석등이 두 개가 있어. 부활할 때의 석등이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가 생명, 극락전에 나와서 석등이 하나 있어. 이 생명을 뜻하거든, 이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무량광전이 되는 거야, 무량광전. 무량광. 그래서 무량대수, 무량하고 관련된 게 뭐야? 다 아미타불에 관련된 경전입니다. 무량, 무량하고 관련된. 무량은 뭐야? 우리가 한계가 없는 거. 이게. 그래서 이제 본존불 수인은 어떻게 될까요? 본존불 수인은 나는 이렇게 돼 있어. 나는 삼라만상에서 가장 낮은 자다. 그러니까 내 마음자리는 가장 낮은 자다. 자, 진리는 어디에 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있다. 나는 이렇게 돼 있어. 앉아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니까. 이 수인을 보니까 아, 정말 마음이 짠하더라고. 울리더라고, 울려. 생명을 너에게 주노라 이렇게 돼 있어. 아미타불. 그래서 삼, 삼불하면은 비로자나불 중생들의 부처. 이, 음, 이렇게 삼라만상의 부처. 죽은 자들의 부처. 산자의 부처. 이런 표현을 해서 이게 세, 세 부로 나눕니다. 음, 이렇게. 그래서 비로자나불, 아미타불, 본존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로자나불은 초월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다 이것마저도 집착하지 말고 내려놔라는 초월을 가르쳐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생명마저도 이건 뭐예요? 행법. 사랑의 모습이에요. 아미타불은 사랑의 모습. 자기 자식한테 내 목숨까지도 줄 수 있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이 생명을 너에게 주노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사랑, 생명, 섬김. 그래서 삼라만상의 가장 낮은 자리가 진리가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삼불에 오늘 수인을 한번 이제 해준 거예요. 수, 이걸 수인이라 그래요. 손의 그 모양. 어. 그게. 자.
자, 그래서 비로자나불은 불국사의 비로자나불은 방석이 없다. 이게 특징이에요. 다른 절 비로자나불에는 방석이 있다. 그래서 비로자나불은 빛, 진리, 법, 공마저 초월해라. 이 초월할 수 있는 힘은 뭐다? 하심이에요. 지극한 하심. 지극한 하심으로 그 마저 놓으니까 이 삼라만상의 가장 큰 죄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아미타불 수인은 생명, 연꽃을 들고 한 손으로 아들을 맞이하면서 이거를 주려고 하는, 할 때 얼마나 기뻐요. 아들한테 생명을 주는 그 아미타불의 모습. 응? 그래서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십사천 상속자 진정한 아들로 인정을 받는 거죠. 그리스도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라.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어땠어요? 나는 섬기러 왔다 표현한 거죠. 그래서 삼라만상이 가장 낮은 자다. 나는 삼라만상이 가장 낮은 자가 거기에 진리와 생명이 있다. 이게 이거 표현입니다. 자, 끊어주시고.